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좋은 아침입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살던 저희 동네에는 어, 교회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가려면 항상 가게를 지나쳐야 했는데요. 그 조그만 동네 가게 앞을 지나치는 것이 항상 저에겐 큰 유혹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게 앞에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온갖 종류의 불량식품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교회를 가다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만 교회에 드려야 될 헌금으로 그 불량식품을 사 먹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집에 돌아갔는데요. 엄마들의 눈치는 굉장히 빠르잖아요. 어, 평상시와 다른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결국 어머니 앞에 저의 죄를 실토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저의 모습을 본 그 엄마가 굉장히 실망하셨던지 그날은 굉장히 화를 많이 내셨고 또 많이 혼내셨습니다. 아, 지나고 나면 그때 그 엄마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그것이 느껴지면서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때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평상시와 같지 않고 어, 항상 부드럽고 항상 참아주는 것만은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늘 한결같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하고 그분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요한 일서에 있는 말씀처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죄에 있든지 어떠한 잘못에 있든지 우리가 그분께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또 신명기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먹게 하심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인하여 사는 줄을 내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주리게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역시도 하나님의 의도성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섭리 아래에서 우리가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경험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 하나님과 더 깊이, 더 친밀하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을 통해서 살아야 한다고 하는 그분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